한센병에 걸린 열사람. 누가복음 17장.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온 나라를 다니셨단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느 마을 입구에 이르렀을 때 저 멀리 10명의 사람이 서 있는 것이 보였어. 그 중에는 목발을 짚은 사람도 있고 손이나 머리에 붕대를 감은 사람도 있었어. 이 사람들은 아주 무서운 병에 걸린 사람들이었어. 바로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이야. 한센병에 걸리면 팔이나 다리에 하얀 종기 같은 것이 생긴단다. 그러다가 병이 심해지면 걸을 수 없게 되기도 해. 때로는 손을 못 쓰게 되기도 하지. 한센병을 고칠 약이 그 당시에는 없었단다. 그래서 무서운 병이었지. 한센병이 무서운 이유가 또 있었어. 이 병은 전염이 되는 병이야. 한센병에 걸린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만지면 그 사람들도 병에 걸릴 수 있단다. 그래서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은 자기 집이나 자기가 살던 마을에서 살 수가 없었어. 한센병에 걸린 아빠는 절대 자기 집에서 살 수 없고 집을 떠나야 해. 만약 엄마가 한센병에 걸리면 그 엄마는 자기 아이들 곁을 떠나야 했지. 안 그러면 아이들도 다 병에 걸릴 테니까. 한센병에 걸린 사람은 자기가 살던 마을을 떠나 외딴 곳에 가서 살아야 했단다. 한센병은 이렇게 무서운 병이었어. 한센병에 걸린 이 10사람도 마을 밖 움막에서 살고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이 근처를 여행하고 계신다는 말을 들었지. 곧 이곳을 지나가실 거라는 말도 들었어. 예수님이 많은 병을 고쳐주셨다는 소문도 들었단다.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잖아. 한센병에 걸린 10사람은 서로 이렇게 말했단다. 우리 모두 큰 길로 가자. 예수님이 이 길을 지나실 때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르는 거야. 예수님이 우리를 보시면 고쳐주실지도 몰라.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은 마을 가까이 올 수가 없었어. 그랬다가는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기게 될 테니까 말이야. 하는 수 없이 이 10사람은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소리를 듣고 제자들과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굉장히 놀라서 한편 무서웠단다. 만약 저 사람들이 가까이 와서 나와 부딪히면 어떡하지? 아이, 무서워. 저 사람들이 더 가까이 오기 전에 얼른 도망가야겠다. 하지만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고 소리 나는 쪽을 바라보셨단다. 그 사람들을 보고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셨어. 오히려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을 불쌍하게 생각하셨지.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바로 고쳐주시진 않았어. 대신 한센병에 걸린 10사람에게 말씀하셨단다. 제사장에게 가서 그대들의 몸을 보여주십시오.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경우는 언제일까? 바로 한센병이 다 나았을 때란다. 한센병에 걸렸다가 병이 다 나았다고 생각되면 제사장을 찾아가 자신의 손과 발, 그리고 온몸 구석구석 보여준단다. 만약 그 사람 몸에서 한센병을 앓는 상처가 없으면 제사장이 이런 말을 해주지. 당신은 더 이상 한센병에 걸린 것이 아니오. 당신은 이제 건강하니 당신 집에 가도 좋소. 하지만 이 10명의 사람들은 아직 병이 나은 것은 아니야. 예수님이 아직 안 고쳐주셨잖아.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사람들더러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셨어. 정말 이상하지? 이상한 일을 시켰는데도 한센병에 걸린 10사람은 곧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단다. 아픈 몸을 이끌고 걸음을 재촉해 제사장에게 갔지. 걸어가면서 서로 이렇게 이야기했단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잖아. 그래, 한센병에 걸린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했어. 그러자 그 믿음대로 기적이 일어났단다. 그 사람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병이 다 나았어. 10사람 모두 병이 다 나았지. 몸에 가득하던 종기가 없어지고 아픔도 사라졌어. 병이 깨끗하게 나은 거야. 예수님이 큰 기적을 행하신 거지. 예수님이 한센병에 걸린 10사람을 고쳐주셨단다. 잠시 후 제사장이 이 사람들의 몸을 살핀다면 한센병이 다 나았다고 말해줄 거야. 이제 마을에서 떨어진 움막에서 살지 않아도 돼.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야. 얼마나 행복한 일이야. 한센병에 걸렸다가 병이 다 나은 사람들이 서로 말했어. 먼저 제사장에게 갔다가 집으로 돌아갈 거야. 우리 집으로 한시라도 빨리 돌아가고 싶어. 그 순간 이 사람들은 예수님 생각을 했을까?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 말이야. 안타깝게도 9명은 빨리 집으로 돌아갈 생각만 했단다. 예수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것조차 잊었지 뭐야. 그중 딱 한 사람은 예수님을 생각했지. 그 사람은 잠시 후 예수님에게 돌아왔단다. 예수님에게 돌아오는 도중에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왔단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말을 계속 외치면서 왔단다. 그 사람이 예수님 가까이 왔을 때 곁에 있던 사람들이 소곤거렸어. 야, 저기 한센병 걸린 10사람 중 한 사람이 오고 있어. 하지만 지금은 아픈 것 같지 않네? 정말 병이 다 나은 걸까? 그 사람은 곧장 예수님 앞으로 달려왔어. 주위 사람들은 움찔 놀라며 옆으로 피했단다. 그 사람이 아직도 한센병에 걸려 있을 수 있잖아.
병이 다 나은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더니 공손하게 말했단다. 고맙습니다, 주님. 저를 건강하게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수님이 슬픈 목소리로 물으셨어. 그런데 다른 아홉은 어디에 있소? 10사람이 병이 나았는데 9사람은 고마워하지도 않는단 말이오. 그래, 그 9사람은 자기 자신만 생각했단다. 예수님이 그 무서운 병을 고쳐주셨는데 감사할 줄도 모르니 말이야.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 사람 중 단 한 사람만이 예수님에게 감사하러 왔는데 그 사람에게는 더 멋진 일이 있었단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의 한센병을 고쳐주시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어. 원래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 사마리아 땅에 살던 사마리아 사람이었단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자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단다.